리버스 단기 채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상향 그대로 가고 있죠. 이쁘게 가고 있어서 크게 무리 없는데 약간은 둔화되고 있는 모습 보이고요. 엔선물은 바닥 찍고 꼬리를 딱 들어갔죠. 여기 긍정적입니다. 이런 부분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주봉 한번 볼까요? 주봉도 지금 이제 딱 꼬이는 까리를 만들어요. 여기서는 매수도 가능한 거거든요. 저는 충분히 비중을 높여서 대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퍼센트까지 생각하고 있고요. 니프티 여기 이제 저점 꼬리를 길게 만들어서 여기까지 왔는데 얘도 관세 때문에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 미국의 반대에 있는 나라, 그 특기성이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내려오면 또 매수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조금 팔았어요. 다음에 베트남입니다. 베트남 우상향 이쁘게 나왔고요. 요거는 그대로 홀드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추세 꺾일 때 한번 대응하도록 하고요. 에스앤피 VIX 조금 치솟았는데 좀 신기하네요. 이게 원래 오르면 안 되는데, 어, 미국 시장이 올랐기 때문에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서 내려오면 또 thank you 하면서 받아보겠습니다. 천오백, 만 오천 원까지 받는다 생각하고 만 오천 원 삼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사천오백 원이니까 만 구천오백 원, 만 칠천칠백사십 원 이하가 될 때까지 대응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다시 삼십 퍼센트 상승을 나오거든요. 저점 대비. 그게 나올 때 조금은 절반 이상, 삼분의 이 이상 털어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달러 선물 인버스 여기서 매집을 추가 매수 좀 더 했고요. Thank you 하고 있습니다. 이건 다시 고점, 이제 고점 깨러 한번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게 갔을 때 또 일부 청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그대로 있는 물량이 지금 오 퍼센트 정도라서 그대로 홀드로 대응할 예정이고요. 차이나 항셍테크, 테크는 다 긍정적이고 지금 이제 고개를 다시 들었어요. 이거 가다가 요 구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더 level up을 해서 만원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대로 홀드로 대응할 거고요. 레버리지 긍정적입니다. 아직 상승 수준이 무너지진 않았고 여기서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이거를 한 번 더 고점 돌파하고 나면 또 세워지거든요. 그거 보고 대응할 수도 있고 지금은 비중이 여기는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선물도 삼 퍼센트고 역대적 고점이지만 결국에는 추가 상승 라인에 서 있어요. 지금 이 호 라인을 따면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죠. 그 라인에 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는 선 한 개 딱 그어드릴게요. 이 선상에 같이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까지 갈 수 있는 거고 지금은 요 중간 선상에 지금 와 있어요. 여기 바닥에서 이걸 돌파한 거예요. 딱 여기로 와 있는 겁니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추가 상승 가능하고요. 나스닥 백도 요건 주 일봉으로 비교하면은 고점이지만 주봉으로 비면은 아직 그 안 왔어요. 여기 그냥 바닥선 이은선 정도까지밖에 안 왔거든요. 그러니까 추가 상승이 충분히 가능한 구간에 놓여 있다. 그렇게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고요. 스마트 모빌리티 세게 나가고 있어서 긍정적이고요. 팔진 않을 거고요. 그대로 홀드로 대응할 겁니다. 결국에는 전기차가 그 시장을 지배하게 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아니면은 엘피지 정도, 그 정도 될 거고 나머지는 조금 애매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골드 어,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때 이게 이제 금리 인하기가 끝나면 다시 또 조정받거든요. 그거 생각하면서 대응입니다. 계속 올랐지만 금리 인하기 끝날 때 이렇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언제나. 그래서 이십 년대 여기 고점 찍고 내려왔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비해서 거의 뭐 요거 만 삼천 원에서 이만 원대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많이 올라간 거거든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 상황이 조금 독특하긴 합니다. 전체적으로. 어, ETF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